주문 가는데?
어, 주문 간다.
나 이거 빠른 슈?
에라이?
신년이? <laughs> 쫑. 나 쫑 할게. 쫑.
상대 쉴드.
닭, 닭, 닭.
쉴드?
하나, 둘, 셋. 나 헛돌했다. 상대 이 등.
나이스 다캔.
떨궜어요.
상대 한 번 더 떨어졌다.
<clears throat>
상대 분노. 거리 멀어. 천천히.
나 쟁반 있으면 슈 안 써도 돼.
응, 응.
아, 미안해. 널 푼다는 게 아니었는데. <laughs> 아니, 그 시프트 누르고 있다가 잘못됐어.
아, 어차피 안 썼어. 어, 다캔 나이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제가 제가 아웃카스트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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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고 어디고.
이제, 아, 씨발.
상대 상대 개멈. 상대 탑.
나 이거 다 폭하고 할게.
이제 한 바퀴? 아니!
어 떨어졌다.
<laughs> 아니, 너 왜 안 지나가? <laughs> 씨발.
<laughs> 아니, 아직, 아직 지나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야.
뭐야, 나 왜 일 등 됐냐?
아, 개처 웃겨.
아니.
아, 씨.
가고 있고 마지막에 내 거 하나 갈 수도 있어.
너 지나갔어. 가나 가인.
아, 인생 망했어, 그냥. 아, 진짜 망했다.
<laughs> 네모다.
왜, 왜.
아니, 문어가 왜 이렇게 많아?
또 가, 또 가, 또 가. <laughs>
아, 그만 와!
<laughs> 나왔다 유튜브 톤.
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아, 열받네.
이거, 포기했어. 근데 이거, 현명 제발 디코 좀 하죠! 소통해요. 나 이거 여기 깔게, 깔게, 깔게. 여기 나 깔게, 깔게. 여기 나 깔게.
음,
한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. 아, 제발 녹일게. 어, 잘못 갔어, 잘못 갔어. 아, 정신없어.
여기 다 쉬 안 써.
여기, 여기 해볼래? 뭐야. 나이스. 이거 이겼다.
나이스.
나 왼쪽, 나 왼쪽.
음.
오와! 이빨.
지렸다.
지렸드.
<laughs> 으, 으, 으.
좆됐어, 좆됐어, 그냥. <laughs>
아, 왜 밀어?
죽어도 안 나온다.
나 이거 폭, 나 이거 폭 들고 있는데.
상대 쉴드. 저 팀시 지금 쓸까요?
음, 넌 그냥 쓰죠.
인정.
아이고.
어, 어, 상대 그거 맞았다.
어?
곰 맞았다. 곰 맞았다. 곰 맞았다. 아, 잠깐만.
가나, 나 이거 그러면, 야, 가나, 가나, 내가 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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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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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가!
잠깐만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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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졌어요?
인정.
아비.
어, 나 일 등.
인정.
주문 있거든요. 그 이거 오기 전에 말해줘.
네.
이거 올 때쯤 말해줘.
오케이, 오케이.
얘네 템들이 있어요.
이거 저 먼저 가요?
네. 얘네 템들이 있어.
써, 써줄래, 일단 한번? 나 템이 쟁반이야.
얘 떨어졌다.
어, 상대, 상대 떨어졌다.
떨어질 거야.
어!
나 이거 그냥 오면 맞을게.
얘네 맞춰놨어요. 멀어요, 거리.
나이스.
어!
아,
으아!
거리 멀어, 거리 멀어요.
잠깐만.
아 잠깐만. 나, 아, 야, 가, 가, 가.
아, 부- 아 천천히. 나 부두도 있어, 부두도 있어.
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. 저거 슈 쓸게요.
폭 조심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네네.
아, 잠깐만.
쟁반 한, 아, 야, 나 진짜 문어 너무 많, 나 문어 너무 많은데?
어, 얘 탈출했는데?
나, 아니, 저 지금 문어, 문어를 한 세 개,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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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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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나이스.
아니, 문어를 한 세 개 많았어. 나 진짜 존나, 나 진짜 씨.
<laughs>
아니, 뭐예요, 이거? <laughs> 저희, 아! 저희 한 바퀴 돌았어. 상대 이제 한 바퀴 돌아요, 상대.
피문, 피문 있어요?
이제 이거 가요.
상대 북이 하나 있어요.
상대 이제 이 구.
문어가 피문가요? 어, 나이스. 어딨어요?
예, 바로 뒤. 장구.
네.
헛돌했다.
됐나? 아, 오케이.
어, 나이스.
떨궜다.
나이스.
쟤 외국인이죠? 아닌가?
인정.
죄송합니다.
<laughs>
어휴, 씨.
와.
<laughs> 웃는 거 레전드.
<laughs>
어,
나이스. 어, 외국인 했는데.
아, 나한테 피문 두 개 왔다.
아, 나도, 나한테도
나한테 왔다, 이거.
아이고.
왔어.
아, 이렇게 이렇게네.
뭐하지?
아, 네. 어? 어?
나이스.
헤이.
나이스, 씨발. 그래도 나이스.
뭐야?
또 아니?
두두, 두두 지렸다.
저도 내거 지렸다, 이거.
인정.
아이스 포키 먹는다.
나 엽떡 남은 거 먹어야겠다.
엽떡 맛있겠다.
거기다 이분이.
폭 뒤로 갔다.
헐.
<laughs>
존나 무섭다.
씨발, 쪽, 쪽갈비 개맛있겠다, 쪽갈비. 고기 시켜 먹을까?
이거
녹았다.
어, 뭐야? 어?
주문고.
나이스. <clears throat> 우삼겹 야끼소바 이것도 개맛있겠다. 씨발, 어떡하지?
어, 미친, 개맛있겠다.
우삼겹 야끼소바?
야, 근데 우삼겹 그거다. 우삼겹 먹어야 된다, 이거.
근데 야끼소바에 하나에 만 삼천 원이면 개비싼데?
그래도 맛있을 것 같은데.
내 생각에 마라샹궈 정배다.
몸캠.
네?
아,
<laughs> 이지랄.
너무하다.
개웃기네.
아니, 댓글 shit the fuck?
아,
아, 징그러워.
네.
씨발.
아, 존나.
이도래요.
에?
아니,
어.
에, 티토커 아니야?
아니.
<laughs> 지린다. <laughs>
이거 체인드 투게더 그 악마 아니야, 씨발.
레알. 아 존나 웃긴데?
말이시마시아시바이니 에미고아
<laughs> 씨발 웃기게 하지 말아봐. <laughs>
마쿠, 마쿠.
<laughs> 이제 딱 이제 딱. <laughs>
나 핑문, 핑문, 핑문.
아니 그냥 핑문.
아니, 씨. 아니, 시체 파먹는 소리나.
안 돼?
나 핑문, 핑문. 떨궜어, 떨궜어.
오케이. 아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.
나 이거.
레전드야.
근데.
잠깐만. 어? 떨어졌어.
아, 씨발, 뭐라는 거야.
<laughs> <laughs> 아 배 아파 지금. <laughs> 아 배 아파. <laughs> <laughs> 아 배 존나 아픈데?
아, 아, 제발.
아.
아니, 보여줄까?
<laughs>
아니, 보여줄까, 언니?
아, 너무, 어.
아 배 존나 아프네 진짜 씨.
아, 씨발. 아, 너무 웃기다.
대박이다.
와, 대박.
이걸
아, 진짜 혁명이다. 이거 무조건이다, 이거.
지렸다고?
이거 안 쓰면 손해봐 이거.
<laughs>
<laughs>
네 개빡친다. 어.
아, 나 저 웃는 게 존나 웃겨.
어. 와. 진짜 정 떨어진다. <laughs>
아, 존나 웃겨.
와. 지린다.
어,
<laughs>
<laughs>
어, 배 아파.
아,
아고.
아니야, 존나 머네.
네모나?
네, 걸어가도 이겨요.
<laughs>
쏘지 마라.
야, 왜 이렇게 가까워? 왜 이렇게 렉?
<laughs>
에?
나 아빠, 나 힘들어 됐어.
<laughs>
나, 나 핑문.
나 힘들다, 이거.
진짜 나 누웠어.
아, 쉴드, 쉴드, 네모나, 네모나.
나 새끼 새끼.
와, 개짜증난다.
그래요.
아, 씨발.
드래곤, 드래곤, 드래곤.
떨궈줘, 떨궈줘, 떨궈줘.
나 빨랐어.
미안해, 미안해, 먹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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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지.
아, 그럼 위에서 떨궈야 돼. 어,
나 핑문 있, 아, 없다.
이거 다 안 바뀌어야 되구나, 완전 높아서.
나 녹았어.
됐는데?
나 이거 한 번 따고 같이 어떤 넘었어.
야, 담배지 혼자 내봐. 혼자 해봐.
빨리 써야 되는데.
어디, 어디야?
안 보여, 안 보여.
나, 나 템이 없어.
내 이래 어디야, 세게, 세게.
아, 따야 돼.
이거.
떨궜나?
개선했대.
캔슬했다.
아, 또 없나, 우리?
얘, 얘 떨어졌어, 떨어졌어, 떨어졌어.
아, 내가 내가 이거 분노하고 씨발.
아, 미안해. 나 피는
미안해, 아, 미안해, 나 이거. 어, 미안해.
<laughs>
아니, 나 분노해가지고, 나가지도 못 받고, 전에 못 따라서 버려, 그랬어.
아니. <laughs>
아, 족같게.
뭐란 거야, 씨발.
아, 미안해, 아, 미안해.
개웃기네.
내 소리에 열고, 어, 아, 자살하고 싶다, 이거.
어.